Car Patrol. Baby Matt, Baby Jeremy, 이 밖에서 뭐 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집에서 자고 있어야죠. 어, 그러면 안 돼요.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아기들이 다들 자기 전에는 오시지 않아요. 참, 두 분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어? 저 위에 있는 게 뭐예요? 어? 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산타 덫을 놓았다고요? 그래서 잡았다고요? 아, 아기들 산타 할아버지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어떡해요? 헬라, 산타 우리에 걸렸어요. 괜찮아요?
Ah,
괜찮지만 못 나온다고요. 아기들, 아기들은 벌써 많은 불편을 끼쳤어요. 지금 당장 카 패트롤을 여기로 데리고 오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기들이 산타 할아버지를 잡으려고 덫을 놓았어요. 네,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산타 할아버지를 잡은 게 아니고요. 헬리콥터 헬라를 잡아버렸어요. 그래서 헬라가 지금 우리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도와줄 수 있어요, 카 패트롤? 자, 아기들, 헬라가 어디에 있는지 보여줘요. 저기 있네요. 괜찮아요, 헬라? 헥터가 금방 꺼내줄 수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하죠? 헥터가 혼자 들기는 이 우리가 너무 무거워요.
우리를 지붕 위에서 옆으로 끌어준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맷. 하지만 지붕이 더 미끄러워야 될 것 같은데요.
Huh?
어, 맞아요. 프랭크가 지붕 위에 물을 뿌리면 물이 얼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를 끌 수 있을 거예요. 잘해봐요, 프랭크. 참 추운 밤이라 다행이에요. 좋아요, 헥터. 다시 한번 해봐요. 허, 아직도 너무 무겁네요. 베이비 맷, 어디로 갔다 오는 거예요? 오, 밧줄을 찾았네요. 밧줄을 우리에다 묶고 프랭크와 매트가 헥터를 도와주면 할 수 있을 거라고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베이비 맷. 좋아요, 헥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프랭크, 맷, 끌어줄 준비해요. 하나, 둘, 셋. 오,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 화이팅! 오, 나왔어요. 좋아요, 여러분. 이제 안 해도 돼요. 정말 잘했어요. 괜찮아요, 헬라? 재미있었다고요? <laughs> 그럼 좋아요. 왜냐면 매트는 웃고 있지 않으니까요.
Uh-uh.
헬라에게 사과해요, 아기들.
Uh-huh.
그리고 모든 자동차들은 잠자러 집으로 가도록 해요. 크리스마스 이브니까요. 어우, 네. 헥터는 헬라가 따뜻한 코코아가 필요한 것 같다고요. 헥터랑 둘만요? 헬라도 같은 생각인 것 같네요. 재미있게 즐겨요, 두 분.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마을 순찰차. 안녕 꼬마 자동차들. 크리스마스 이브이긴 해도 나와 놀기엔 너무 늦은 시간 아니야? 산타클로스를 기다려봤자 소용없어. 너희가 보이지 않는 곳에만 있어.
이봐 매트. 산타클로스에게 마을 순찰차에 도움이 필요해. 산타가 선물을 배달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아직 깨어있어. 어, 헥터는 휴가 중이고 프랭크는 특별 미션 중이니까 너 혼자 아이들이 자게 해야겠다. 아, 알겠어. 매트가 아이들이 움직이게 해서 졸리게 만들 모양이구나. 불쌍한 매트. 꼬마 자동차들보다 더 피곤해 보여. 다른 걸 시도해봐야 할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야, 매트. 우유를 한 잔씩 마시게 해서 졸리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아직 꼬마 자동차들이 완전히 깨어있는데? 그럼 꼬마 자동차들에게 동화를 들려주는 게 어때? 이건 소용이 있나 봐. 매트도 곧 잠들 것 같은데? 저게 산타인 것 같아? 산타는 아무에게도 들키면 안 돼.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
자동차 패트롤.
음, 음,
안녕하세요, 프랭크.
음, 음,
생일 축하해요.
음, 음,
어, 왜 그래요?
음,
함께 생일을 즐길 수 있는 분을 못 찾겠어요?
음, 음,
어, 그럼 안 되죠. 여러분들이 여기 어디에 있을 텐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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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우! 저 빠른 차들을 잡아 멈춰야 해요.
음,
좋은 생각이에요, 프랭크. 자동차 패트롤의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여러분, 프랭크가 속도 위반 차를 잡는 데 도움이 필요해요.
아하.
좋아요. 그럼 출발!
Uh-uh. Mm-hmm. Uh-uh.
거의 다 도착했어요. 헥터, 그 차들을 위에서 찾아줄 수 있어요? 저기에 있네요. 자, 추적해요. 더 빨리 가요. 맷, 부스터를 이용해봐요.
Oh.
어, 안 돼요. 놓쳐버렸어요. 프랭크, 잡을 수 있어요?
Mm-hmm. Mm-hmm.
포기하지 마요. 힘내요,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Mm-hmm.
어? 왜 놀이터에서 멈췄죠?
Mm-hmm. Mm. Mm.
프랭크를 위한 surprise 생일 파티예요.
Mm-hmm. Mm-hmm.
헥터, 맷, 이 파티를 계획하는데 도와줬어요?
Uh-huh.
<laughs> 참 좋은 친구들이네요. 생일 축하해요, 프랭크.
Mm-hmm.
잘 있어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